가끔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의 인연일까? 수많은 사람들 중 왜 하필 이 사람과 부부가 되었을까? 때로는 너무 사랑스러워서, 때로는 너무 낯설고 답답해서 서로를 사랑하며 평생을 약속했지만 살다 보면 그 약속이 버거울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다했나 싶다가도 다정한 눈빛 하나에 다시 붙잡히는 게 부부의 인연입니다. 그 인연은 과연 지금 이 생에서 시작된 것일까요? 부처님, 세상엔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하필 이 사람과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었을까요? 좋을 때는 그저 사랑이라 여겼지만 반복되는 갈등과 오해 앞에 문득 생각하게 됩니다. 이 인연이 정말 우연이 맞는지 아니면 전생에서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는지 말입니다. 사람은 단지 이번 생에서 처음 만나는 것이 아니니라. 이 세상에 함께 태어나 살아가는 인연은 반드시 전생의 업과 공덕으로부터 이어지는 것이니라. 부부란 그 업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인연의 결과요, 가장 깊은 연의 열매이니라. 사랑도, 다툼도, 헤어짐도 그대가 전생에 지은 업이 지금 이 순간 인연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니라. 전생에 서로를 도우며 공덕을 쌓은 이는 이번 생에서 따뜻한 인연으로 다시 만나게 되고, 서로에게 고통을 주고 상처를 입힌 이는 이번 생에서도 풀리지 않은 갈등의 매듭으로 다시 만나게 되느니라. 이를 씨앗과 열매의 비유로 이해하여라. 전생에서 그대가 어떤 씨앗을 심었는지에 따라 이번 생의 열매가 달라지는 법이니라. 사랑과 자비의 씨앗을 심었다면 이번 생에서도 기쁨의 열매를 맺을 것이요. 원한과 분노의 씨앗을 심었다면 이번 생에서도 괴로움의 열매를 맺게 되는 법이니라. 부부란 바로 이 열매를 함께 수확하는 인연이니 달면 함께 웃고 쓰면 함께 삼켜야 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지금의 배우자에게 얽힌 감정이 어떠하든 그것을 단지 지금 생의 성격 차이로만 여기지 말고 더 깊은 인연의 맥락에서 바라보도록 하여라. 사랑하는 감정도 괴로움도 모두 그대가 선택한 업의 결과이니 이 인연을 통해 어떤 깨달음을 얻을 것인지를 먼저 자문하여라.
부부로 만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그 인연 안에 담긴 전생의 업을 지금 이 순간에 해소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수행의 기회가 되는 것이니라. 지금의 인연이 힘들수록 그대는 더 큰 업을 짊어지고 왔음을 깨달아야 하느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이 배우자에게 느껴온 감정을 떠올립니다. 기쁨과 서운함, 감사와 미움, 그 모든 감정이 단지 지금 생의 결과가 아니라 전생의 깊은 인연의 파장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인연 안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이 업을 맑게 정화할 수 있을까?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깁니다. 수많은 사람 중 지금의 배우자와 부부의 인연을 맺은 까닭이 전생의 업이라는 가르침 앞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묵직한 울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부부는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며 평온하게 살아가는데 어떤 부부는 날이선 말과 감정으로 끊임없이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떨굽니다. 떠오르는 얼굴 하나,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요즘은 말보다 한숨이 먼저 나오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그 마음을 가눌 길 없어 제자는 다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마음 깊은 곳에서 아직 닿지 못한 자비의 언어를 찾고 싶다는 생각이 일어납니다. 부부는 때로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왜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존재가 되기도 할까요? 남이 했으면 넘길 말도 배우자가 하면 마음에 돌처럼 박히는 일이 있습니다. 매번 이해하려 애쓰지만 왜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줄까? 왜 같은 말, 같은 실망이 반복될까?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이 사람과 나, 정말 맞지 않는 인연인 건 아닐까? 부처님, 전생에 인연이 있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자주 다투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가야 합니까? 사랑에서 시작한 관계인데 왜 이렇게 서로를 아프게만 할까요? 그대의 괴로움은 단지 이번 생의 문제가 아니니라. 전생에 맺은 원한과 상처가 아직 풀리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업은 사라지지 않으면 반드시 다시 나타나는 법이니 풀지 못한 감정은 인연을 따라 생을 넘어 다시 이어지느니라.
원한은 원한으로 사라지지 않고 자비로서만 사라진다 하였느니라. 그대가 지금 겪는 갈등과 상처는 전생에서 아직 다하지 못한 업이 다시 이 생에 나타난 모습이니 그 인연을 이해하고 자비로서 마주해야만 고리를 끊을 수 있느니라. 그대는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불씨와 마른 풀에 비유해 보거라. 겉보기에 아무 일 없었던 관계도 작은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불붙듯 타오르지 않느냐. 그것은 안에 남아있던 업의 불씨가 꺼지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전생의 미움, 질투, 상처의 잔불이 이번 생에서도 조금만 바람이 불면 타오르게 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그대여, 갈등을 피하려 하지 말고 자비로 해결할 수행의 길로 삼으라. 화가 날 때 말을 던지기 전 한 번 숨을 고르고 이 말이 상처를 닫을 것인가, 더 벌릴 것인가를 살펴보아야 하느니라. 말이 곧 업을 짓는 도구가 되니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전생의 원한도 씻어낼 수 있느니라. 또한 상대를 바꾸려 애쓰지 말고 자신의 마음부터 다스리는 것. 그것이 첫걸음이니라. 금강경에서 이르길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하였느니라. 배우자의 말에 흔들릴 때 그 흔들림은 내 안의 업장이 아직 정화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니 상대의 거친 언행을 탓하기보다 그것에 요동치는 내 마음을 먼저 살펴야 하느니라. 제자는 눈을 감고 그간 나눈 말들을 떠올려 봅니다. 미워서가 아니라 서운해서 했던 말들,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서 더 세게 말했던 날들. 혹시 나는 상대의 상처 위에 내 감정을 던진 것은 아닐까? 혹시 나 역시 전생의 원한을 이번 생에 다시 되풀이한 건 아닐까? 그렇게 제자는 처음으로 상대가 문제가 아니라 내 수행이 부족했던 것임을 깨닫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갈등 속에서도 자비의 길을 걷고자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러나 삶은 수행처럼 매끄럽지 않습니다. 따뜻한 말보다 날선 감정이 먼저 나가고 이해하려는 마음보다 억울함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조용히 등을 돌린 채 누운 배우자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제자는 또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말 한마디를 참지 못하고 마음 한 조각을 내어주지 못한 오늘을 되짚으며 이 인연을 더 맑게 만들 수는 없을까 하는 물음이 조용히 가슴을 울립니다. 그렇게 제자는 좋은 인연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조금씩 배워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마음을 다잡아도 부부 사이의 갈등은 또다시 시작됩니다. 같은 말, 같은 표정, 상대가 바뀌지 않았다는 생각에 제자의 마음도 다시 굳어갑니다. 나는 노력하고 있는데 왜 달라지는 게 없을까? 그렇게 실망이 쌓이고 그 실망은 점점 상대를 향한 원망으로 바뀌어 갑니다. 부부란 서로를 사랑해서 시작한 사이인데 왜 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남게 되는 걸까요? 제자는 그 마음을 안고 부처님께 다시 여쭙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하면 지금의 배우자와 좋은 인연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관계가 변하길 바란다면 저는 무엇부터 바꿔야 합니까? 좋은 인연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느니라. 그대가 짓는 말과 행동, 마음의 바탕이 곧 인연의 모양이 되느니라. 지금 그대가 겪는 부부 관계의 빛과 그림자도 모두 그대가 쌓아온 업의 과보이니 이제부터는 새로이 선업을 짓는 길로 나아가야 하느니라. 착한 행위는 착한 열매를 낳고 악한 행위는 괴로움의 열매를 낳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그대가 진심으로 따뜻한 인연을 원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선한 업을 짓기 시작하여야 하느니라. 좋은 부부 관계란 맑은 물 한 그릇을 매일 붓는 것과 같으니라. 한 번 붓는다고 맑아지지 않으며 하루를 빼먹으면 금세 탁해지느니라. 사랑도 존중도 작은 실천이 쌓여야 하느니라. 맑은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하나, 그 모든 것이 인연의 물줄기를 정화하는 물방울이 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시작하여라. 첫째, 오늘 하루 한마디라도 감사의 말을 전하라. 익숙함 속에서 잊혀진 말 한마디가 인연의 결을 다시 부드럽게 하느니라. 둘째, 상대가 실수했을 때 지적 대신 침묵을 선택하라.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자비가 되며 말은 업의 칼이 되기도 하느니라. 셋째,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먼저 웃어보라. 미소는 전생의 업장을 씻는 수행의 시작이니 그대가 먼저 지을 때 인연도 그 빛을 따라 웃게 되느니라. 작은 습관 하나가 업을 바꾸고 그 업이 내일의 관계를 다시 짓느니라. 제자는 문득 자신이 지금껏 사랑을 받기만 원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해받기를 원하면서 정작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은 부족했다는 것. 따뜻한 말을 듣고 싶으면서 자신은 늘 침묵으로 벽을 쌓아왔다는 것. 좋은 부부 인연은 결국 내가 짓는 말과 행위 위에 다시 쌓여야 한다는 것을 비로소 마음 깊이 새깁니다. 오늘 내가 뿌린 말이 내일의 인연을 결정한다는 진리를 마음에 새깁니다. 말 한마디를 더 따뜻하게 하루 한순간이라도 먼저 다가가 보겠다고 제자는 마음속에서 작은 다짐을 세웁니다. 그러나 수행은 뜻대로만 되지 않습니다. 한 번 무너진 신뢰, 깊어진 상처 앞에선 다시 말문이 닫히고 마음의 벽은 두터워집니다. 그리고 제자는 또다시 부딪힙니다. 사랑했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상처로 물든 인연도 다시 맑아질 수 있을까? 말 한마디가 너무 아팠던 날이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되었다고 믿은 날도 있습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 어쩌면 같은 지붕 아래에서 서로를 미워하지 않기 위해 애쓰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언젠가부터는 상처를 주고받는 것이 일상이 되고 그 상처가 쌓여 신뢰마저 금이 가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과연 우리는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부처님, 한 번 무너진 신뢰는 정말 회복할 수 있습니까? 마음이 다쳤을 때 그 인연도 다 끝난 것이라 여겨야 합니까?
신뢰는 물과 같아서 천천히 채워지되 쉽게 쏟아지느니라. 오랜 세월 공들여 쌓은 관계라도 한마디의 말, 한순간의 행동에 금이 가기도 하느니라. 그러나 그대여, 상처받은 인연도 다시 맑아질 수 있느니라. 물에 흙이 섞이면 처음엔 탁하지만 그 탁함을 가만히 두고 바라보면 언젠가는 맑아지듯 마음도 조용히 살피고 다스리면 다시 투명해지느니라. 업은 과거로부터 오지만 변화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 하였느니라. 그대가 지금 이 순간을 다르게 살겠다는 마음을 낸다면 인연도 그 흐름을 따라 바뀌게 되는 법이니라. 상처받은 마음은 마치 깨진 항아리와도 같으니라. 그 항아리를 버리기보다 금으로 다시 이어붙이면 그 자리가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더 빛이 나게 되느니라. 금가루로 이어진 그릇처럼 상처는 이해로 메우고 상처의 자리는 자비로 채워질 때 그 인연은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가지게 되는 법이니라. 그러니 그대여, 상처받은 관계 앞에서도 포기보다 먼저 자비의 실천을 택하여라. 첫째, 더는 상처 주는 말을 반복하지 마라. 이미 금이 간 마음 위에 또다시 칼을 들이대지 마라. 둘째, 침묵 속에서 마음을 들여다보라. 말로 회복하려 하지 말고 먼저 마음을 가라앉혀라. 셋째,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대를 괴롭히는 과거로부터 스스로를 놓아주는 수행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이르셨느니라. 용서하지 않으면 미움은 다시 업이 되어 돌아오느니라. 작은 이해 하나가 한때 무너졌던 관계를 다시 잇는 다리가 되느니라. 그 다리를 먼저 건너야 할 이는 상대를 바라는 그대가 아니라 지금 마음을 바꾸려는 그대 자신이니라. 제자는 상처는 시간이 지워주는 것이 아니라 자비로운 눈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사라진다는 것을 그제야 깨닫습니다. 과거의 말, 지금도 기억나는 상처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려 할 때 비로소 상대도 그 무게를 덜 수 있다는 것을. 이 인연을 다시 회복하는 길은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안에 용기를 선택하는 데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시 웃는다는 것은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제자는 그 마음을 다시 품습니다. 상처 위에 자비를 놓고 미움 너머로 다시 사랑을 내어줄 수 있을지 그 작은 가능성을 품은 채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부부라는 이름 아래 살아온 세월, 때로는 버겁고 때로는 따뜻했던 그 모든 순간들, 사랑에서 맺은 인연이 언젠가는 의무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도 멀게만 느껴지고 대화 속에서도 마음이 닿지 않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 사람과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 인연은 끝까지 함께할 의미가 있는가? 부처님, 결국 부부란 어떤 존재입니까? 이토록 다른 두 사람이 왜 인연을 맺고 한 생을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까? 그대여, 부부란 단지 살아가는 동반자가 아니니라. 부부는 서로의 업장을 비추는 거울이며 서로의 수행을 돕는 인연이니라. 전생에 지은 업으로 만나 이번 생에서 그 업을 거두고 서로의 성장을 돕기 위해 다시 맺어진 인연이니라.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고 부딪히기 때문에 알아가며 그 과정을 통해 그대는 자비와 인내, 이해와 내려놓음을 배우게 되는 것이니라. 화엄경에서 이르렀느니라. 모든 인연은 수행에 바치며 인연 속에서 깨달음은 자라나느리라. 그러니 그대는 부부라는 인연을 불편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수행의 길을 발견해야 하느니라. 그대는 두 개의 물레를 생각해 보거라. 한쪽만 돌아가면 실은 꼬이지만 두 쪽이 서로를 바라보며 균형 있게 돌 때 가장 고운 실이 뽑히느니라. 부부도 그러하니라. 서로 다르기에 배워야 하고 서로 부족하기에 채워주며 그 과정을 통해 가장 맑은 인연의 실이 길어지느니라. 그러니 이제 그대가 택할 마지막 실천은 다름 아닌 수행의 관점으로 인연을 다시 보는 것이니라. 하나, 갈등은 깨달음의 재료이니 피하지 말고 마주하여라. 둘, 상대가 거울임을 잊지 말고 거친 감정 속에서도 내 모습을 비추어 보라. 셋, 사랑이란 감정이 아니라 공덕을 짓는 행위임을 기억하라. 그대가 배우자를 대하는 매 순간이 곧 업을 치우고 덕을 쌓는 시간임을 잊지 마라. 제자는 이제 깨닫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이 인연이 스스로의 가장 큰 수행처였음을. 말보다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했고, 기대보다 내려놓음이 먼저였으며, 사랑보다 자비가 더 오래 남는다는 것을. 부부란 결국 서로의 삶을 거울 삼아 더 나은 사람으로, 더 맑은 인연으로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지금 곁에 있는 인연 속에서 어떤 수행을 배우고 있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부는 내 수행의 거울입니다 라고 함께 나누면 그 마음 또한 공덕이 될 것입니다.